국장에 대한 징계 수위
한마디로 제 식구 감싸기 솜방망이 처벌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기회에 USKI라는 공공 외교 자산을 다시 복원을 시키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38노스는 미국의 북한 전문 웹사이트다. 한미연구소가 운영하는 하나의 프로젝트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또 최근 몇 년 동안에 38노스 위성사진 분석은 북한의 군사 문제를 오랫동안 다룬 조지프 버뮤데즈라고 하는 분이 있는데 이분이 또 주로 위성사진 분석을 담당하게 돼서.
국책연구기관인 대외경제정책연구원이 그동안 지원해오던 워싱턴 존스 홉킨스대 한미연구소 지원을 끊기로 했다고 합니다. 게다가 소장까지 교체하라고 요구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미연구소에 대한 예산 지원을 6월부터 중단하기로 했습니다.
생각해 봐야 할 수 있습니다.
USKI는 12년째 구재회 소장이 이끌어왔는데 대외경제연구원은 지난해부터 구소장을 교체할 것을 요구했고 존스 홉킨스대 측은 지난 2월 거부했습니다.
불법적인 옵션을 들 수 있습니다. 만약에 북한이
로버트 갈루치 USKI 이사장은 구소장을 해임하라는 압박을 한국 정부로부터 받았다며 부적절한 개입이라고 비판했습니다. 경질 대상자로 지목된 구재회 소장은 청와대 홍일표 행정관이 지원 중단을 주도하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홍일표 청와대 행정관의 부인인 장모 감사원 국장이 지난해 1월 한미연구소에 보낸 영문 이메일이 공개됐습니다. 장 국장은 자신이 홍 행정관의 부인이고 남편이 김기식 전 의원의 보좌관 출신이라고 소개했습니다. 그러면서 김기식 전 의원의 행동이 한미연구소에 어려움을 주고 있다면 제 남편이 이를 중재하고 대화를 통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장 국장은 지난해 3월부터 1년간 한미연구소에서 방문연구원을 지냈습니다.
품위 유지가 아니라 이메일을 보내는데 아, 내가 누구다 라는 것을 알아봐 주라. 직권 남용이 해당된다고 봐야 되는 거죠. 어렵게 구축된 이 공공외교 자산 USKI를 한순간에 무위로 돌리는 것은 매우 큰 손실입니다. 이건 우리 외교사에서 매우 뼈아픈 실책이 된 거고 해야 된다. 복원해야 된다.